안녕하세요, 준학입니다. 오늘은 시마노에서 향후 가장 강력한 가성비 릴이 될 만한 신제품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성능은 스트라딕보다 뛰어나지만 가격은 할인을 통해서 스트라딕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같이 알려드릴게요. 컴퓨터 CPU 분야에서 인텔하고 AMD가 경쟁하면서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듯이 시마노하고 다이와에서도 비슷한 경쟁 양상으로 흘러가는 게 낚시꾼들에겐 정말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시마노에서 21년도에 새로운 가성비 릴이 나왔습니다. 중국기인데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시마노가 19년부터 이제 중국기에서 크게 발전을 하면서 중국기 라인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대표적으로 19 스트라딕, 20 벤포드, 21년에 나온 울테그라가 있습니다. 세 기종 모두 개성이 뚜렷하고 다만 가격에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울테그라 대신 스트라딕이나 벤포드를 사는 게 좋은 선택일 거라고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19 스트라딕하고 20 벤포드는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대로 모두 중국기에서는 가성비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개성이 완전히 다른 릴입니다. 벤포드는 가벼움이 무기고 또 MGL 로터를 탑재해서 회전 관성을 줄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에깅 릴 이런 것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반면에 이제 스트라딕은 벤포드 대비해서 좀 더 무겁지만 대신 좀 더 튼튼합니다. 중국기 릴을 발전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요, 릴의 발전이 현재로서는 더 이상 물리적으로 개선하는 것은 좀 어려운 상태라 소재 부분에서 많은 개선이 이루어지는 걸로 이제 보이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릴이 바로 이 서스테인. 이 릴 역시 소재 부분에서 발전하면서 벤포드하고 스트라딕의 장점을 섞어 놓은 릴입니다. 바로 이 서스테인 뒤에 MGL이라는 용어가 붙어 있죠. 즉 벤포드와 스트라딕의 장점을 이제 섞어 놓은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바로 21 서스테인이라고 불리는 릴이 그 주인공입니다. 19 스트라딕이 또 성능이 좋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색상이 은색이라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바로 이 릴이죠. 예, 색상이 은색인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서스테인은 이제 시커먼 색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또 색상도 만족스럽네요. 이 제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저의 주관적인 느낌과 이제 생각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펙을 한번 볼게요. 이제 기술들의 어떤 특성인데 요거는 일단 넘어가고 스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2500번부터 C5000XG까지 매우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총 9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됐고요. 볼 베어링 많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드래그력이라든지 기어비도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가 돼 있고 드래그력 좋죠. 스풀은 예전에 19년부터 이제 바뀐 long stroke spool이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작은 품번이 빠져 있죠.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작은 릴은 바다에서 쓰임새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작은 릴이 더 이상 생산되지 않는 제품 라인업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 서스테인 릴 같은 경우에는 트윈 파워와 스트라딕의 중간 클래스 정도 릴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원래 대상어는 인쇼어 게임을 대상으로 합니다. 낚시꾼들이 가장 많이 잡는 우럭, 광어, 농어, 여기에 추가로 이제 light shore jigging을 대비한 4000번 또는 5000번 extra high gear까지 제품 라인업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이 서스테인이 이제 처음 나온 릴은 아닙니다. 이전에도 서스테인이라는 명칭으로 나온 릴이 있어요. 바로 이 17년도에 나온 서스테인 존재합니다. 근데 여기에 비해서 이 21년 서스테인이 제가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 이유는 아주 많은 부분의 개선이 이루어졌어요. 17년에 비해서. 자, 그 개선 사항을 먼저 좀 살펴볼게요. 이전을 알아야 어떤 게 좋아졌는지, 또 어느 부분만큼 좋아졌는지 여러분들이 직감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먼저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long stroke spool이 탑재돼서 비거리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Long stroke spool. 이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벤포드 같은 경우에도 이 long stroke spool이 탑재되면서 가벼운 루어의 비거리가 5%에서 6% 정도 상승했다고 공식적으로 나와 있죠. 시마노에서 실제 테스트 해보니까 그렇게 비거리가 늘더라. 특히 가벼운 루어를 사용할 때 비거리가 향상이 5%에서 6% 더 늘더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체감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살짝 체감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터가 바뀌었습니다. 17 서스테인의 로터는 고관성 로터예요. 그런데 21 서스테인은 로터가 MGL 로터로 바뀌면서 회전 관성이 줄었습니다. 여기 이 로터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저관성 로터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기 설명이 나오네요. New MGL 로터라고. 여기 쭉 설명을 읽어보면 로터 arm의 강도는 오히려 증가시켰다고 나와 있어요. 강도는 증가했지만 관성 모멘트가 약해졌다. 경감을 했다. 즉 회전 관성이 좋아졌다는 얘기가 됩니다. 로터가 회전할 때 그 관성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빠른 민첩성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로터 arm이 좌우가 대칭적으로 생기지 않았어요. 비대칭으로 생겼습니다. 이 비대칭으로 생긴 것들도 로터의 회전력을, 운동 성능을 증가시켜준다고, 그 다음에 민감도를 더 증가시켜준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로터의 회전 필링이 좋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17 서스테인에 비해서 이제 릴을 돌렸을 때 작은 힘으로 빨리 돌아가는 로터를 여러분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17 서스테인도 역시 써봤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회전 관성이 줄면 대체 어떻게 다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19 뱅키시하고 스텔라를 돌려보시면 그 차이를 여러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MGL 로터 같은 경우는 무거운 루어를 운영하는 것보다 작고 가벼운 루어를 운영할 때 좀 더 체감이 쉽게 되거든요. 로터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MGL 로터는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제 중량보다는 경량 채비를 선호하고 스테이를 많이 주는 웜 낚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섬세한 낚시를 선호하는 제 입장에서는 MGL 로터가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큰 개선된 부분은 바로 이 경량화인데요. 이전 릴에 보면, 스펙을 보면 이 이전 릴에 가지고 있는 이 무게 대비 새로운 릴의 이 서스테인, 21 서스테인, 신형 서스테인 같은 경우는 무게가 평균적으로 약 25g 정도 이제 개선이 됐어요. 이 정도면 아주 충분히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봅니다. 저는 25g이면 상당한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럽고 릴이 이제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큰 불편함 없이 낚시하는 수준까지 많이 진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풀하고 로터, 무게 이렇게 세 가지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 17 서스테인 같은 경우에 대비해서 21 서스테인은 굉장히 많은 개선을 한 겁니다. 그래서 17 서스테인은 절대 구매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이와도 LT 컨셉에서 이제 바뀌면서 큰 변화가 일어났는데 시마노도 19년을 기점으로 모든 기종에서 특히 중국기 라인에서 매우 많은 큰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19년도 이전 릴을 뭐 사는 거는 개인적으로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21 서스테인이 이게 어떤 릴인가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까지 여러분 설명을 드렸다시피 19 스트라딕의 어떤 강성, 그런 감성에다가 벤포드의 회전 감성을 입힌 릴이다. 뭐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스트라딕은 벤포드보다는 강성은 분명히 뛰어나죠. 하지만 벤포드가 가지고 있는 MGL 로터가 가지고 있는 그 민첩성이 없었는데 바로 이 서스테인은 두 개를 결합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하지만 빠른 회전 관성을 가진 릴이다. 역시 시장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요게 이제 광군절에, 얼마 전에 광군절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12만원에 이제 할인을 했어요. 12만원까지. 그래가지고 20만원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스트라딕보다 더 싸게 구매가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데 11월, 지금 오늘이 지금 11월 15일이죠. 이제 10일 뒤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큰 행사를 또 합니다. 광군절하고 마찬가지로 쿠폰하고 카드 할인까지 할 거예요. 그러면 20만원, 정말 운 좋으면 20만원 밑으로도 구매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한번 노렸다가 릴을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이번이 좋은 기회가 되니까 장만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도 지금 그래도 많이 떨어진 상태잖아요. 이상입니다.